시간에 우리 옆에 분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어, 우리의 자녀들을 어, 축복합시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믿음의 명문 가정을 세웁시다. 예, 아멘. 오늘 우리가 어린이 주일로 이제 지키게 되는데, 예, 어린이 주일하면 생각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여러분이 잘 아시는 이 소파 방정환 선생님입니다. 이분이 에, 유언을 하셨어요. 어떤 유언을 하셨냐면은 어린이들을 두고 가니 잘 부탁하오, 이 말을 그가 유언으로 남겼습니다. 그가 굉장히 가난하고 힘들게 살았습니다. 젊은 나이에 일찍 세상을 떠나게 되는데 어, 그가 한 일이 참 많습니다. 이 나라를 바꿔놓은 것이 참 많습니다. 어, 그가 어, 어린이들을 내려다보지 마시고 쳐다봐 주시오, 이렇게 늘 얘기를 했답니다. 이게 그분의 어린이 간입니다. 어린이들을 내려다보지 마시고 쳐다봐 주십시오. 근데 이분이 어떤 일을 했습니까? 어린이라고 하는 단어를 처음 사용했어요. 그리고 천구백이십이 년 오월 일일에 어린이날을 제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이십삼 년에 월간 어린이라고 하는 그런 잡지를 창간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린이들을 위해서 참 많은 일을 했습니다. 이분은 참 그 식견이 있는 분이에요. 왜냐하면 이 나라의 미래의 주역은 어린이라고 하는 사실을 확실하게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힘쓰고 애써서 어린이들을 위해서 노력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어린이들은 우리나라의 또 한국 교회의 우리 가정의 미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린이들을 믿음으로 신앙으로 잘 양육해야 되는데 시편 백이십칠 편 이 삼 절을 원어적으로 보면 자식들은 여호와의 유산이요 모태의 열매는 그분께 받은 상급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상급이고 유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 뭡니까? 최상의 선물이 뭡니까? 자녀들이에요. 자녀들. 물론 이 사춘기를 지나면서 속을 너무 썩여가지고 막 원수 같고 죽이고 싶은 아이들도 있습니다. 자녀들도 있습니다. 어떻게 저런 아이가 우리 내 속에서 나왔냐고 하면서 부부가 둘이 앉아가지고 그렇게 <laughs> 하는 가정도 있어요. 사춘기 때는 자기 이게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저는 이걸 잘 몰랐어요. 근데 사춘기 때는 괜히 반항심이 든대요. 괜히 반항심이 들고 괜히 엉뚱한 말 한 번씩 툭툭 던지고, 그런데 부모님이 이걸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잘못 교육받았다고 생각해서 야단을 막 치고, 그런데 사실은 이게 자기 감정이 자기가 컨트롤이 안 되고 엉뚱한 소리도 하게 되고 막 반감이 들고 자꾸 이게 감정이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마음이 아닌 거죠. 제정신이 아닌 거죠. 근데 그때 자녀하고 부딪히기 시작하면 가정에 참 심각한 문제가 옵니다. 그냥 묵묵히 뒤에서 기도만 하시고 눈물을 흘리면서 그 자녀를 바라봐 주십시오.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그 자녀를 바르게 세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녀들을 가장 소중한데 최고의 선물을 주셨는데 우리가 최고의 것을 드리는 것, 하나님께 드리는 게 뭐냐면 자녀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우리의 자녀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하나님께 최고의 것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백 세에 아들 이삭을 낳습니다. 여러분, 이삭이 얼마나 어, 귀합니까? 백 세에 낳았으니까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아들이죠. 그러니까 이 아들을 너무너무 사랑했어요. 하나님이 보시면서 어, 테스트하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부르시더니 내 사랑하는 독자 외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에 데려가서 번제로 바쳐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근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너무 사랑했어요. 그래서 그 아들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갔어요. 가가지고 그 아들을 번제로 바치려고 칼을 뽑아서 들어서 죽이려고 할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제 됐다. 이제 내가 나를 경외한 줄 아노라. 그리고 거기서 그에게 크게 축복합니다. 아브라함은 최고의 선물을 하나님께 받았어요. 그리고 최고의 선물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자녀를 드린다고 하는 것은 최고의 것을 하나님께 드린 거예요. 근데 오늘날 보면 부모님들이 하나님 앞에 자녀를 안 드려요. 내 거, 내 소유로 생각하고 자기, 자신들의 마음대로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상처를 부모님들이 많이 받습니다. 여러분, 자녀를 하나님께 드려야 돼요. 이 모습을 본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이요, 자녀를 이렇게 자녀가 태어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자녀를 하나님께 바칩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하나님 말씀을 열심히 가르쳐요. 그리고 암송시켜요. 그러니까 청소년 범죄율이 가장 낮은 나라가 이스라엘이에요. 그리고 노벨상을 각 분야에서 이십오 퍼센트 이상을 유대인들이 받았어요. 우리나라 사람들보다 그럼 유대인들이 머리가 좋으냐? 아니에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머리가 훨씬 좋습니다. 테스트한 결과. 아이큐가 훨씬 높아요. 근데 노벨상은 유대인들이 훨씬 많이 받아요. 왜 그렇습니까? 그들을 하나님께 자녀를 드리고 믿음으로 말씀으로 양육을 하니까 그들이 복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자녀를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됩니다. 드리고 믿음으로 양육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렇게 여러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에 보시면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부분을 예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가 어떻게 그 자녀들을 대할 것인가, 어떻게 말할 것인가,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부분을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을 예수님께 데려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가신 곳에는 사람들이 인산인해를 이뤘어요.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부모님들이 작정을 하고 그 많은 사람들 틈을 비집고 아이들을 데리고 예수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그 더운 날 그 바쁘고 그 많은 사람들 막 시끄러운데 자녀들을 그렇게 막 데리고 앞으로 예수님께로 올려가니까 얼마나 막 시끄럽겠어요. 그리고 얼마나 막 그 사람들이 많은데 복잡하겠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막 화를 냅니다. 왜 아이들을 데려오냐고, 귀찮게 하냐고, 데려가라고 막 소리를 쳤어요. 예수님이 이 모습을 보셨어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제자들에게 화를 내십니다. 노하십니다. 그럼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 십사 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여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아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허락하라는 거예요. 어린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이 어린아이들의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그 아이들을 끌어안고 다 안수기도 하시고 축복해 주셨어요. 그 아이들을 만져주셨어요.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에게 뭘 말씀하고 있냐면 어린아이들이, 자녀들이 예수님의 품에서 자라나도록 해야 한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이 주님의 품 안에서 자랄 수 있도록 우리가 그 아이들을 그렇게 이끌어줘야 돼요. 대구의 모 교회에서 어떤 여집사님이 아들이 공부를 잘하니까 고삼 때, 야, 네 학원 가서 공부하고 그 저기 교회 가지 마라. 그리고 대학교 가거든 그때부터는 아주 열심히 나가라. 그러면 된다. 하나님 봐주실 거다. 그래가지고 그 아들이 공부했어요. 학교에 안 갔어요. 고삼 때. 근데 학교를 붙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이 아들이 방황하기 시작하는데 걷잡을 수가 없어요. 교회 아무리 가자고 해도 안 듣습니다. 하나님 부정하고 막 그래요. 그 부모가 얼마나 고생을 하는지요. 그런 일이 있었어요. 대구에서. 구미에는 왜 없겠어요? 구미에도 있었겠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게 정말 옳은 거냐는 거예요. 예수님의 품속에서, 교회의 품속에서 자랄 수 있도록 잘 이끌어줬다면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겠죠. 그런데 공부 조금 더 시키려고 학원 보내고 과외 수업 받게 하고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어린이들이 주님의 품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힘써줘야 됩니다. 이 세상에서는 믿는 자들에게 세 가지 시험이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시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테스트하세요. 그냥 두지 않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하시고 우리를 자녀들을 어떻게 대하는지 테스트하십니다. 근데 이 자녀를 우리가 대할 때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면 안 돼요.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시험을 잘 이기면 우리 가정의 축복이 되고 자녀에게 축복이 됩니다. 또 한 가지 시험이 뭐냐? 인간의 시험인데 학교에서 치르는 시험이에요. 그래서 이 시험을 잘 보면 실력을 얻게 되고 좋은 점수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부모님들, 믿는 부모님, 안 부모님, 부모님들 보면 여기다 목숨을 걸게 해요, 자녀들을. 어떻게든지 좋은 대학교 보내려고 하고 점수 잘 받게 하려고 얼마나 노력을 하는지 몰라요. 여기다 목을 매요. 물론 열심히 공부하면 여러분 분명히 실력을 얻습니다. 그러나 좋은 점수를 받았다고 해서, 좋은 대학을 갔다고 해서 성공의 길이 보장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의 인생길은 하나님 책임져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이들이, 자녀들이 믿음 안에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게 더 중요한 것입니다. 세 번째 시험은 마귀의 시험인데 인간을 유혹해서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에게서 멀어지게 만들어요. 세 가지 시험 다 우리가 통과해야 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시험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테스트하는 시험이에요. 이 시험을 통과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자녀들을 세워주시고 역사하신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가 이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런 사실을 기억하고 자녀들을 믿음으로 신앙으로 잘 양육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이제 주일학교 아이들을 전도사 때, 부목사 때 많이 이렇게 교육을 시켰어요. 아마 십 년 가까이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기억에, 지금도 이름이 기억나는 한 아이가 있어요. 많은 아이를 거쳤잖아요. 근데 그 중에 몇 명이 기억이 나지 않아요. 근데 그 중에 한 아이가 기억이 나요. 김옥순이라고 하는, 좀 이름은 좀 촌스러워요. 김옥순이라고 하는 이름인데, 이 아이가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이렇게 봤어요. 그리고 또 제가 부서를 맡았거든, 교회가 크니까. 그때 이제 부서에서 반주를 했어요. 근데 얼마나 열심히 주일날 하루 종일 와서 봉사하는지요. 토요일 와서 봉사하고. 근데 고삼이 됐어요. 고삼이 되면 이제 바뀌어야 되잖아요. 공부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고삼이 됐는데도 주일은 하루 종일 교회에서 하는 거예요. 반주하는 거예요. 그리고 토요일 날은 또 예배, 학교 수업 마치면 와가지고 토요일 날 와서 연습도 하고 그러는 거예요. 속으로 제가 걱정이 돼, 은근히 걱정이 되더라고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그 집에 심방을 갔더니 그 어머니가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고삼인데 공부해야지 지금 교회가 있으면 되겠습니까? 좀 야단을 치고 좀 집에 좀 가서 공부하라고 좀 해주십시오 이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어떤 마음이 딱 드냐면 그 아이, 그 걔 마음이, 그 믿음인데 그걸 내 마음대로 하면 되겠나? 하나님이 믿음으로 살면 축복하실 텐데 그런 마음이 딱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야기를 못했어요. 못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시험을 봤어요. 시험을 봤는데 점수가 잘 안 나왔어요. 근데 이제 대학교에 원서를 넣었습니다. 넣었는데 다 떨어졌어. 연세대만 됐어. 희한하잖아요. <laughs> 연세대만, 그 연세대도 못한 대학을 다 넣었는데 다 떨어졌어. 거기는 연세대만 된 거야. 그래서 제가 걔를 불렀어요. 불러가지고 순호가, 그러니까 예, 그래 목사님 그래. 어떻게 했는데 연세가 돼야 되겠냐? 그러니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라냐면은 목사님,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어떻게 연세대만 됐는지. 여러분, 제가 그 지금도 기억이 나요. 하나님이 그에게 은혜를 주셨어요. 믿음으로 살려고 하고 주님 앞에 헌신하고 충성하니까 하나님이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더라고요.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이 붙잡아 주십니다. 형통의 길을 주십니다. 근데 우리는 너무 편협된 생각을 하고 있어요. 내가 막 이렇게 자녀를 어떻게 해야 자녀가 성공하고 잘 될 거라고 생각해. 하나님이 이끌면 한순간이에요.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사람은 이건 감당이 안 돼. 이거 뭐 우리 인간의 머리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상상을 초월하는 일들이 일어나요.
불가능한 일이 가능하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 자녀들을 믿음으로 신앙으로 잘 양육하고 주님의 품에서 자라도록, 교회에서 신앙생활 잘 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이끌어줘야 돼요. 교회에서 믿음 생활을 하고 은혜 받는 자리는 자녀들을 밀어가지고 보내줘야 돼요. 그러한 역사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들은 얘기인데 어떤 분은요, 주일인데 에? 시험 때니까 너 학원 가라 그래가지고 부모님인데, 믿는 집사님인데 교회 안 보내는 분이 있대요. 내가 어떤 분인지 이름을 내가 밝히진 않겠습니다. 찔리신 분들은 회개하고 <laughs> 교회 열심히 보내야 돼요. 열심히 보내야 돼요. 두 번째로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이 천국의 주인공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사 절 말씀에 어린아이들 하반절에 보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린아이 것이래요. 어린아이같이 순수한 믿음을 가진 사람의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천국은 어른의 나라가 아니에요. 어린이의 나라고, 어린애 같은 순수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가는 나라예요. 어린애 같은 믿음, 단순한 믿음, 그대로 받아들이고 믿는 믿음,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가는 나라, 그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예요. 이 말씀은 또 무슨 말씀입니까? 앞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주인공이 어린아이라는 거예요. 어린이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는 거예요. 내일의 주인공은 어린아이라는 거예요. 그걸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들이 장차 성장하면 이 나라의 주역이 됩니다. 우리 교회의 주역이 어린아이들이에요. 앞으로 이 아이들이 잘 성장한다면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보시면 어, 이 모태신앙 아이들 이렇게 보면, 통계에 보면 그렇게 성장하고 교회에서 잘 자란 아이들이 크게 쓰임받아요. 그게 통계적으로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아이들이 이렇게 교회에서 잘 성장하고 믿음 생활하는 게 중요한지 몰라요. 미래의 주역이에요. 여러분, 이화여대 총장을 지냈던 고 김활란 박사님 여러분 아실 거예요. 얼마나 유명한지 몰라요, 이분은. 근데 이분이요, 믿음이 얼마나 좋았는지 고이 때부터 교회에서 생활하는데 철야 기도를 했대요. 고이 때. 교회에서 밤새도록 철야하면서 기도를 했대요. 근데 그렇게 기도하니까, 믿음으로 나가니까 하나님이 그의 마음에 음성을 들려주시고요. 또 기도를 하니까 막 여성들, 그때는 여성들이 참 힘들어서, 지금은 여권 신앙이 돼가지고 여성들이 너무 심하지만, 너무 막 그런 게 남편을 좌지우지하고 막 남성들을 마음대로 하지만 그 당시에는 안 그랬어요. 아, 기도하는 가운데 보니까 여성들의, 여인들의 신음과 탄식과 막 고통을 견디지 못하는 울부짖는 소리가 계속 들리더래, 귀에서. 그리고 주님이 그 마음에 무슨 음성을 들려주시냐면은, 환란아, 너는 저들의 울부짖음이 들리느냐? 너는 저희를 위하여 살라, 이렇게 말씀하시더래요. 그래가지고 기도하는 제목이 뭐냐면, 주님, 내가 한국의 여성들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됩니까? 이 기도를 계속했다는 거예요. 근데 주님이 뭘 이렇게 주시냐면, 확신을 주시냐면, 너는 기독교 정신을 가지고 살 수 있는, 기독교 정신의 뿌리를 가지고 살 수 있는 그런 여성들을 만들어야 된다. 그런 마음을 주시더래요. 그래가지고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이화 여자대학교 총장님이 되셨어요. 그리고 가장 존경받는 이화여자대학교에서 그런 학장이 되셨어요. 총장이 되셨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니까 하나님이 장래에 일어날 일을 가르쳐 주시고 그를 크게 들어 사용하셨어요. 장래의 주역, 주역이 되게 하셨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린아이들은 천국의 주인공이에요. 미래의 주인공이에요. 그래서 그 아이들을 꿈을 심어주고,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을 심어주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주일학교 교사 선생님들이 하는 일이 어떻게 보면 교회에서 다른 일도 다 소중하고 중요합니다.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일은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다 소중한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거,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게 뭐냐? 주일학교 아이들 믿음으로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잘 양육하는 교사 선생님들, 교육자님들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양육을 하셔야 돼요. 세 번째는 주님은 어린아이들에게 믿음을 배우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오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오 절 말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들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어떤 사람이 결단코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했습니까? 어린아이같이 받들지 않는 사람. 무슨 말이, 무슨 말입니까? 어린아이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 영접하고 믿지 않는 사람, 이 사람은 결단코 천국에 못 간다는 거예요. 천국과 지옥이 있는 걸 그대로 받아들이는 아이, 예수님을 그대로 믿고 받아들이는 사람, 그 사람만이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걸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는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 이것은 파격적인 말씀입니다. 왜 이 시대에 이 말씀이 파격적인 말씀이냐면, 그 당시에 여성들과 아이들은 여러분 그 인격적인 대접을 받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여성들이나 아이들은 수에 들어가지도 않았어요. 숫자를 셀 때 여성들과 아이들은 세지도 않았어요. 무시했던 시대예요. 여성들과 아이들은 무시했던 시대예요. 근데 예수님은 여성들을 굉장히 인격적으로 대하셨어요. 그리고 아이들을 굉장히 인격적으로 대하셨어요. 그래서 이 아리 어린아이 같이 이렇게 받아들이지 않으면 너희들 천국 갈 수 없다고. 그리고 예수님이 보면 아이를 축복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그 후에도 보면 아이들을 끌어안아 주시고 축복기도해 주시고 그런 모습을 우리가 성경에서 보게 돼요. 성경에서 몇 부분 나오지만 늘 그렇게 하신 거예요. 늘 그렇게 하신 거예요. 아이들을 소중하게 생각하셨어요. 이 예수님의 모습이셨어요. 여러분, 전도하다 보면 이게 딱 드러납니다. 제가 우리 어른들한테 이렇게 전도를 하잖아요. 예수님이 인류를 위해서, 당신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이러면요, 어떤 어른은요, 저를 뭐야 이렇게, 이렇게 눈을 이렇게 보면서 좀 정신이 좀 이렇게 나간 사람처럼 이렇게 멍하니 쳐다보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아, 나 못 믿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분도 있어요. 근데 어린아이들한테 해보니까요, 제가 어린아이들 한번 해봤거든요. 해보니까 학교 앞에서 놀이터에서 해봤어요. 해봤더니 어린아이들은 대부분이요, 그 받아들여요. 그리고 영접기도 하겠니? 그럼 영접기도 따라해. 옆에 어른들이 있어도 관계없어요. 그대로 영접기도를 따라해. 그대로 받아들이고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믿는 아이들이, 이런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천국에 간다는 거예요. 근데 어린이들은 의심이 많아, 의심이. 하도 달고 살아가지고 세상 살다 보니까 의심이 많아, 의심이, 어른들은. 근데 아이들은 순수하게 그것을 믿고 받아들여요. 여러분, 그 씨씨씨의 그 우리나라 대표 어, 목사님이 계세요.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아주 존경받는, 지금도 존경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분의 사진을 이렇게 예, 책자에다 싣는 분이 있어요. 너무 존경스러우니까. 근데 이분이요, 이 김준곤 목사님이 한 절에 갔답니다. 절에 갔는데 이제 거기서 주지스님하고 이제 대화를 할 시간이 있었대요. 그래서 주지스님하고 대화를 하는데 이 주지스님이 뭘 써서 하나 주더래요. 그래서 아, 이 스님 이게 뭡니까? 이러니까 이거 서울에 가면 내 아들 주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을 둔 거예요. 내 아들의 주소인데 찾아가서 우리 아들 꼭 전도를 해달라고 그러더래요. 그래서 아니 스님, 스님이 주지스님 아닙니까? 아들이 중이 되도록 해야지. 아니 어떻게 그 교회 다니도록 그렇게 하라고 합니까? 자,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이렇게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저는 어쩔 수 없어서 주지가 됐지만 우리 아들은 꼭 예수 믿어야 됩니다. 그들을 전도를, 전도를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목사님이 왜 그럴까? 그리고 이제 뭐 얘기를 한참 하셨겠죠. 근데 이유가 뭐냐? 어린 아이들이 그 당시에, 지금도 그렇지만 지금은 좀 덜하죠. 사탕 주고 연필 주고 노트 주니까 어릴 때 성탄절날 부활절날 뭐 이럴 때 행사 때 여름성경학교 때 교회 안 가본 아이가 없잖아요. 근데 교회를 가본 거예요. 가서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뭐 그런 메시지를 늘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 마음에. 그 마음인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불교 공부를 해가지고 주지스님이 된 거예요. 근데 자기가 보니까 이게 해탈해가지고 스님, 이게 부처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영생, 천국, 구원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불교는 철학이지. 마음을 다스리는 종교고. 그러니까 제가, 자기가 아무리 공부를 하고 뭐 연구를 해도 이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아들을 전도해서 그 아들을 구원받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을 꼭 전도해달라고 그렇게 부탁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릴 때 봐요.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가. 주지 스님이 됐어도 그걸 잊지 않는 거예요. 이게 어릴 때 탁 가슴에 박힌 이 말씀이 잃어버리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릴 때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부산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부산의 모 교회에서. 교회 이름은 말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그 교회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선생님이, 이 교사 선생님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우리 교사 선생님들 시간 일찍 오셔가지고 아이들 챙기셔야 돼요. 늦게 오시면 안 돼. 자격이 안 돼. 본이 돼야 돼.
이 선생님이 이제 아이들을 이제 공각 공부를 가르치고 요절을 예쁘게 해가 종이에다가 써가지고 남자 선생님이 컴퓨터로 해가지고 이렇게 말아가지고 줬대요. 이렇게 줬더니 이 아이가 이걸 탁 하더니 줬더니 이걸 말더니 이렇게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당황이 돼가지고 야, 이 녀석아, 담배 피는 흉내를 왜 내냐? 이러니까 그저께 선생님이 그 광복로에서 이렇게 물고 가셨잖아요. 이러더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얼굴이 빨갛게 충격을 먹었어요, 이분이. 그래가지고 얼굴이 빨개 식은땀이 나는 거예요, 식은땀이야. 한 말도 못하고 돌아왔답니다. 집에 와가지고 가만히 앉아 고민했대. 이 아이가 그저께 이걸 봤다는 거예요. 광복로에서 이렇게 물고 가는 걸. 그래가지고 이래갖고 안 되겠다. 그래서 이분이 회개했답니다, 하나님 앞에. 그리고 그날로 그냥 담배를 끊었대. 그리고 열심히 성경 읽고 기도하다가 이분이 목사님이 되셨어. 모 목사님이 되셨어. <laughs> 그래가지고 그분이 이제 쓴 글이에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린아이들은 그대로 본대로 해버려요. 순수하니까 그대로 받아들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으로 그냥 받아들이니까 천국 가고, 근데 문제는 뭐냐? 그대로 받아들이니까, 우리의 모습을 그대로 받아들이니까 주일학교 선생님의 그 자리가 얼마나 귀한 자리인지 몰라요. 어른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아무리 말로 해도 안 돼. 말로 가르치는 게 아니라 뭘로 해야 됩니까? 본으로 가르쳐야 돼, 본으로. 그대로 따라하니까. 그래서 여러분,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말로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칠 뿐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본으로 잘 가르쳐서 우리의 모습을 따라서 아이들도 믿음의 길을 잘 가고, 그 아이들, 여러분의 자녀들이 정말 영적으로 축복받는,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수많은 영혼을 구원하고 여러분이 믿음의 가정, 명문 가문을 세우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